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사일 송영진 방송의 시사만평 시간입니다. 자, 이재명 이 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 검찰 소환을 어, 앞두고 있습니다. 구월 육일까지 이 검찰에 나와라. 뭐 이렇게 지금 경찰, 이 검찰이 소환 통보를 해놓은 상태인데요. 자, 이 개딸들이 이 그 규탄 집회, 이 검찰 소환에 대한 규탄 집회를 열었습니다. 뭐 이재명 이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뭐 하도 거짓말을 잘하고 또 뭐 숨겨진 게 너무 많습니다. 아무튼 까도 까도 비리가 계속 나오는 이 까도비라고 하는데, 이 까도비를 지키겠다고, 이 범죄 혐의자를 지키겠다고 이 개딸들이 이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이 대표를 수호하겠다고 이 극진단체 이 개딸들이 나섰습니다. 뭐 시즌 투, 어, 제이의 조국과 정경심을 보는 것 같은데요. 아, 오늘 이 극진단체 개딸들과 이재명을 폭격해 보겠습니다. 이 본방에 앞서 아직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 화면 우측 하단에 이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을 눌러서 어, 구독 선택을 바랍니다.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 조국 집회했던 그 장소에 수백 명의 이 극진단체입니다. 극진단체. 이 개딸들이 모였습니다. 자, 이들은 이재명은 죄가 없다 하면서 구호를 외치면서 집회를 강행을 했는데요. 이 소위 개딸로 통칭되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지지자 수백 명이 구월 삼일 서울 서초동 중앙지검 앞에서 이 검찰, 검찰 규탄 집회를 열었습니다. 삼 년 전, 어, 여러분들은 조국과 정경심을 지키자는 이 삼 년 전 가을 토요일 오후마다 자, 수천에서 많게는 수만 명 규모의 조국 수호 집회가 열렸던 바로, 어, 그 장소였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이번에는 그때 모인 인원 이 조국 집회 때와는 달리, 어, 수천 명이 아니라 이 수백 명 수준에 그쳤습니다. 이 경찰과 시사타파 이 티비 등에 따르면은 이날 오후 다섯 시 이 밭갈이 운동본부, 개싸움 국민운동본부, 참 이재명다운 아, 그런 단체 같네요. 어, 이 서초동 서울중앙지검 서문 앞 두 개 차로를 점검하고 이재명 당대표 소환 이 규탄 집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들 저, 주최 단체는 이천십구 년 가을 이른바 이 조국 수호 집회를 주최한 이 단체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경찰에 이 천 명 정도가 모인다고 사전 신고를 했습니다만은 실제 규모는 어, 수백 수준으로 어, 보인다고 지금 뭐, 어, 기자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경찰, 어, 집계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이 집회 참석자들은 이재명은 죄가 없다. 아, 이 개딸들이 정말 뭘 모르는 것 같아요. 이재명이가 죄가 없다고 하니까 참 어이가 없습니다. 아무튼, 어, 이들이 외친 구호는 정치검찰 해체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야당 탄압 중단하라, 정치 탄압 중단하라는 이 문구가 적힌 손팻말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 주최자인 이 김태현 밭갈이 운동본부 대표는 이재명은 어차피 죄가 없다. 싹 다 갈아엎어버리겠다. 면서 이 새로운 역사를 만들자고 했습니다. 자, 이 사람들 이 촛불 집회를 열고 문재인 이 촛불, 어, 어, 그, 그때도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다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이 촛불 쿠데타로 거짓 탄핵을, 거짓 사기 탄핵을 시켜놓고 무슨 또 새로운 역사를 창조한다 그러는지, 뭐 하여튼 뭐 아무튼 뭐 이런 구호를, 어, 뭐 외치고 또, 어, 이렇게 지금 이 김태현 밭갈이 운동본부 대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집회 연단에선 이 정봉주 전 국회의원은 일 년만 열심히 싸웁시다. 이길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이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나는 이재명을 또 칠십 년 역사 민주당을 지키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이번에는 지지 말아야 된다. 기필코 이겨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연단에 서서 이 정봉주, 예, 전 국회의원이 연설을 했습니다. 자, 이들 단체는 오후 일곱 시부터 행진을 시작했는데요. 뭐 서울중앙지검 서문에서 교대역까지 이 도, 어, 갔다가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자, 이 이재명의 이 명백한 이 그 허위사실에 대한 이 공표 발언 내용은 자, 이 정봉주도 개딸들도 모르는 것 같은데요. 이 백현동에 대한 용도 변경은 박근혜 정부가 법에 따라 요구한 사항을 성남시가 들어준 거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당시 박근혜 정부가 이 국토부 및 식품연구원 자리인데 이 그 일 년에 스물네 차례나 공문을 보내서 이 식품연구원이 이전하는 이 백현동 해당 부지를 어, 준주거지 용도로 용도 변경을 해달라고 이 박근혜 정부가 협박을 했다고 했습니다. 이 대선 기간에 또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허위사실에 대한 공표죠. 자, 문서에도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또 심지어 어떤 거짓말을 했냐면 용도 변경을 안 하면 직무유기죄로 고발한다고 이러한 뻔뻔한 거짓말까지 한 것을, 이러한 내용들을 정봉주나 이 개딸들을 모르고 있단 말입니까? 뿐만 아니라 이 성남시가 정부의 요청을 이행한 것을 특혜라고 한다면 백현동 용도 변경을 요구하고 이를 관철한 박근혜 정부는 특혜 강요죄에 해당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참 그러한 사실이 없음에도 이렇게 만들어서 거짓말을 하는 이러한 것이 이 선거 기간 동안에 이것이 뭐 어? 선거법 위반 아니, 위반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허위사실 공표 아닙니까? 그리고 자살한 김문기 씨와 호주, 뉴질랜드를 식빵 여행으로 다녀왔습니다. 또 김문기 씨에게 상장까지 주고 몰랐다는 것은 이것도 명백한 허위사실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어, 이 같이 여행까지 식박에 호주, 뉴질랜드 여행까지 다녀오고 이게 모른다고 하는 게 이 개딸 여러분, 정봉주 이해가 되나요? 국회의원식이나 했던 이 정봉주 의원 아닙니까? 전 의원 아닙니까? 이거 하늘에서 이 자살한 김문기 씨가 하늘에서 보고 있을 텐데 이거 부끄럽지 않습니까? 또 이 김문기 씨 아들은 이재명이가 자신의 아버지를 모른다고 해서 정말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나 비정한 이 개딸들과 또 뭐 박가리 운동본부, 너무나 비정한 사람들 아닙니까? 자, 이 어쨌거나 이재명의 거짓 해명은 곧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줄줄이 열 개 이상의 범죄 혐의 피의자로 이 지금 현재 검찰과 경찰로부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이재명의 적은 이재명이 이재명임을 이 개딸들과 또 뭐 밭갈이 운동본부인지 어? 똑똑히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이재명은 지금 현재 얼마나 많은 비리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까도 까도 비리가 계속 나오는 지금 까도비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어, 여러분들 화면 우측 하단에 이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을 눌러서 구독 신청 바랍니다. 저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